Good morning. 아, 오늘 토요일인데 비가 살살 내리는 게 아주 기분 좋습니다. 자, 우리 모두 소망하는 바가 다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네. 여기 올라오기 전까지는 어두컴컴해서 동영상을 찍을 수가 없었어요. 아, 좋다. 우면산 정상에서 바라본 서울의 모습입니다. 그래도 참 고맙게 댓글 보니까 오쌤 목소리가 듣고 싶습니다. 오쌤 목소리 들으면 힘들 때는 힘이 됩니다. 아유, 그런 얘기 이렇게 가끔 보면은 너무너무 고맙죠. 예. 아, 누군가가 나를 기다리시는 분도 있구나. 그러면 <laughs> 살아야 될 이유가 있는 거죠. 그죠? 아, 엄청 고맙습니다. 사실 제가 1년에 그 6개월은 굉장히 바쁘고 또 6개월은 조금 한가하고 그렇습니다. 제일 바쁜 달이 언제냐면 3월하고 10월입니다. 요 두 달이 제일 바쁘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확장하면 1, 2, 3월이 바쁘고, 그 다음에 8, 9, 10 이렇게 6개월이 제가 좀 많이 바쁩니다. 그리고 이제 그거 지나면 조금 한가합니다. 그래서 1년에 6개월은 많이 바쁘고 1년에 6개월은 뭐 그런 대로 살만합니다. 요즘이 사실 제일 바쁠 때예요. 오늘도 제가 아침 일찍 이렇게 운동을 하러 온 것은 하루를 버티려면 운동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새벽에 일어나서 산에 올라가다 지금 내려가는 길이고요. 그리고 아침 10시 반까지 저는 이제 청주를 또 가야지 됩니다. <laughs> 바쁘게 살죠? 네. 여러분은 여러분의 미래가 궁금하세요? 나는 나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 그런 게 혹시 궁금하신가요? 여러분의 미래가 궁금하면 지금 현재를 잘 관찰하시면은 여러분의 미래가 보입니다. 왜냐고요? 우리들의 미래는 바로 오늘, 예, 현재의 결과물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오늘 뭐 열심히 살고 뭐 하고 그러면 뭐 미래도 뭐 그렇겠지. 뭐 좋겠지. 예. 또 오늘이 행복한 사람은 미래도 행복할 확률이 아주 많지요. 그걸 역으로 얘기하면 오늘이 불행한 사람은 미래도 그럴 가능성이 있지요. 네.
아, 에이, 재수없어. 그게 아니고요. 근데 여러분 이거예요. 행복과 불행이라는 게, 오늘이 힘들다고 해서 그게 불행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사람은 몸은 힘들어도 꿈이 있으면, 목표가 있고 희망이 있으면 육체적으로 힘들고 그런 건 얼마든지 견뎌낼 수 있죠. 오히려 육체가 한가하고 뭐 심지어 경제적으로 풍요롭고 하더라도 꿈과 희망이 없는 사람은 지옥입니다. 그게 지옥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과거 또는 어떤 사람의 과거를 보면 오늘을 짐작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의 오늘은 과거의 결과물이죠. 맞잖아요. 오늘 우리가 사는 것은 과거에 우리가 살아왔던 것에 대한 결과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과거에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오늘의 내가 지금 있는 거고, 또 오늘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서 미래에 내가 있는 거잖아요. 그죠? 예. 참 의미 있는 말입니다. 예. 그래서 너무 걱정 걱정 걱정하면서 내일은 어떻게 되겠지, 그거는 좋은 방법이 아닌 것 같고요. 그 걱정할 시간에 우리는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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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됩니다. 예. 걱정되신다고요? 두렵다고요? 가장 안전한 배는 부두에 정박해 있는 배라고 그러죠. 예? 정박해 있으니까. 근데 부두에 정박해 있는 배는 배가 아니잖아. 배로서의 기능이 없는 배잖아요. 모양은 배지만, 예? 항해하는 배가 그게 진짜 배지, 정박해 있는 배는 그냥 무늬만 배지 배로서의 기능을 못하는 거잖아요. 그죠? 배가 배로서의 기능을 하면 늘 파도와 싸워야 되고 파도를 헤치고 나가야 되고 늘 위험을 막다트리면서 투쟁하고 헤쳐나가고 고난을 이겨내고 그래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세상 만사는 다 그렇지 않나요? 살아있다라는 것 자체가 고난입니다. 그래서 가끔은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냥 죽어버리면 아무것도 모르고 평안할 텐데. 그렇다고 죽을 수는 없잖아요. 그건 말이 안 되잖아. 하느님께서 주신 선물을 우리가 우리 스스로 내버릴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차피 삶이라고 하는 것은 힘든 겁니다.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힘든 겁니다. 당연히 힘든 거니까 힘든 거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그냥 방에 앉아갖고 아무것도 안 하면 다칠 일도 없죠. 꼼짝도 안 하면. 에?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수 있고 정박한 배하고 뭐가 달라. 그지요? 그러니까 나가서 걷고 뛰고 싸우고 헤쳐나가고 이기고 그러면서 살아야지. 그렇지 않나요? 저는요, 한 5년 전보다 지금이 더 건강합니다. 왜냐고요? 한 3년 전부터는 그래도 꾸준히 산행을 했던 것 같아요. 열심히 뭐 더러 빼먹기도 했지만 요즘도요, 이렇게 뭐 지방 출장 가고 그러면 산을 못 오면 어디라도 걷습니다. 어디라도 걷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하루에 6,000보, 미니멈 6,000보, 그래서 8,000보, 10,000보 이 정도는 걸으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그렇게 매일 꾸준하게 걷고 나니까 확실히, 이거 확실입니다. 확실히 건강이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일단은요, 체력이 확보돼 있지 않으면 어떤 꿈도 꾸기가 힘들어요. 그렇죠. 일단 제일 먼저는 우리 몸이 말을 들어야 그 다음에 꿈을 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가만히 계시지 말고, 예? 가만히 계시지 말고, 자, 오늘부터, 오늘 이렇게 이제 오늘 공휴일이잖아요. 쉬는 날 비 좀 오면 어때? 우산도 좀 받쳐 들고, 예, 어떻게 해서라도 늘 웃으면서 희망을 노래하면서, 그죠? 걱정, 근심 백날 해봐야 지나고 나면 그 시간이 아깝더라고요. 그 시간에 우리는 뭔가를 하는 겁니다. 하면서 가면서 계획을 세워도 늦지 않습니다. 너무나 앉아서 계획 세우지 말고 가면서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하면서 가면서 그러면서 그러면 쉬어! <laughs> 그죠? 그러면 쉬어! 가는 거야. 자, 저도 오늘 제 갈 길을 가봅니다. 우리의 미래는 오늘의 결과물이다. 그러니까 오늘 열심히 살면 우리의 미래는 밝다. 맞습니까? 네. 가위바위보! 와, 가위를 잘 낸단 말이야, 이거. 가위바위보! 이거 봐, 또 가위를 내잖아. 가위바위 가위바위보! <laughs> 또 가위 낼 줄 알았지. 자, 가위바위보! 마지막 가위바위보! <laughs> 심리게임이라니까. 갈 길이 멀다. 가자.